이번에 정부에서 지원해주는 민생회복 소비 쿠폰, 저는 하나카드에서 신청을 했습니다. 이거 뭐 동사무소에서 행복센터에서 신청하면 뭐 대기도 길고 오래 걸리는데, 당연히 저는 스마트폰 잘 쓰니까 앱에서 편하게 신청을 했고요. 다행히 사용자가 막 엄청 몰리지 않았고 아주 쉽고 간단하게 금방 처리를 했어요. 한 2분 걸렸나? 본인 인증이나 뭐 이런 것도 간단하고 금방금방 넘어가더라고요. 대기열도 길게 나오지도 않았고요. 아무래도 생년월일 이런 걸로 해서 분산이 좀 잘 된 게 아닌가 싶습니다. 간단하게 본인 인증 한번 하고 넘어가면 신청이 정말 단순하게 잘 되었어요. 자, 저는 뭐 간단하게 신청 완료했고 2분이 뭐야, 인증까지 한 1분, 1분 30초? 그냥 쭉쭉 넘어가면 정말 쉽게 됐어요. 얼마나 간단합니까? 요즘 세상 참 좋아요. 뭐 각종 조건 맞게 뭐 얼마를 더 주고 주고 더 주고 뭐 이런 거 있는데, 일단은 저는 신청해서 잘 받았습니다. 이게 신용카드로 하면 신용카드 실적으로도 다 쌓을 수 있어서 참 좋더라고요. 뭐 길게 할 얘기는 없는 것 같고 그냥 여기서 간단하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쯤이면 이미 받아서 다 잘 쓰고 있거나 이미 다 쓴 사람도 있을 거예요. 가끔 커뮤니티에 보면 이미 다 썼다고 후기 올리는 사람도 있더라고요. 자, 그러면 영상은 여기서 짧게 끝내겠습니다.